네, 금요일날 이제 그 목요일 금요일날 이제 수급 들어온 것들 보면은 어, 에코프로비엠이 삼백십억 정도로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코스닥 기관이 매수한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원익 아이피에스, 그리고 에코프로, 네, 둘 다 이차전지주죠. 그리고 이차전지주는 제가 뭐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는데 아직 뭐 안 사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예. 반도체주보다 아직 더, 더 갈 길이 뭐 많아요. 오를 게 더 많아요. 지금은. 반도체주는 제가 봄에, 봄에 엄청 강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업종 강조를 하면은 육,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있다 터진다 보시면 돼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예, 그냥 선취매입니다. 반도체주는 제가 올 초에 봄에 강조 많이 했는데 요새 전 국민이 다 할 정도로 반도체가 주도주니까 어, 이제 좀 공포스러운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도 지금 언제 조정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백칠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들이 올라가고 주가가 올라가면 악재들이 한 번씩 터져요. 악재들이. 예, 이상하게 꼭 고점일 때 악재들이 터집니다. 예, 막 주가 올라갈 때 악재들이 터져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네, 팔십팔 퍼센트, 이번 달에 한 팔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에코프로도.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이 여기 보시면은 어, 월봉으로 이렇게 이 년치 동안 빠진 다음에 타점이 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몇 번 또 몇 개월 치고 올라가서 상승까지 십칠만 원, 십오만 원, 십칠만 원 가면은 그때는 또 사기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적절한, 아직 늦지 않은 기회라고 보여지고, 지금 대체적으로 개인들이 신용까지 써갖고 주식들을 풀매수했어요. 이럴 때, 음, 이럴 때 조금, 어, 어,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늘 이런 이렇게 과열 현상일 때 조심해야 될 때예요. 어, 심, 심, 근데 반도체주들이 그래도 코스닥 기관들이 계속해서 많이 사고 있네요. 에이치피에스피도 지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고, 유진테크, 대주전자재료도 지금 뭐 아직까지 저점 단계고, 그리고 로보티즈, 에스엔에스텍, 엔캠, 티엘비, 티에스케이, 클래시스, 에프에스티, 동진쎄미켐, 아이에스씨, 아이에스씨도 쌍바닥 만들었죠. 음. 테스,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종목 한번 살펴볼까요? 스펙 합병해서, 네, 스펙, 스펙 기업이네요. 스펙 합병해서 사-, 상장을 했네요.
어, 실적 우량합니다. 실적은 매출이랑 영업이익도 매우 우량하네요. 현대무벡스입니다. 근데 또 두 달 동안 엄청나게 급등을 했네요. 갑자기 이십삼만 주 거래되고 백만, 백만, 천만, 이억 주죠. 이억 주. 구월 달에만 이억 주, 그리고 이번 달에 일억 천만 주. 네. 현대무벡스도 관심 종목으로 올려놓을 건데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지금 사면 절대 안 돼요. 네. 그리고 외국인 많이 산 종목 일 등이 현대무벡스네. 현대무벡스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샀네요. 에코프로비엠이랑 대주전자재료, 엔캠, 엔캠, 엔캠도, 엔캠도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전해질, 전해액 관련주네요. 그리고 우리기술, 에프에스티, 피엔티, 로보티즈, 로보스타, 강원에너지, 레인보우 로보스, 파두, 이런 종목들이 중앙첨단소재도, 중앙첨단소재 시-, 어, 차트 좋은데요. 중앙첨단소재 아, 실적이 근데 너무 안 좋아갖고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가 좀 조정받고 있죠. 조정받을 땐 또 크게 받아요. 이렇게, 이렇게 우상향 계속한 종목들이 조정받을 때는 또 크게 받습니다. 로보스타, 로보티즈, 피엔티, 에스, 에프에스티, 우리기술, 우리기술, 엔캠. 네. 그리고 개인들이 많이 산 거는 심텍, 보로노이, 신약주, 올릭, 올릭스. 올릭스 이런 것도 뭐 바이오주인데, 바이오주, 알엔에이 플랫폼, 알엔에이 간섭 플랫폼, 알테오젠, 티엘비, 실리콘투. 실리콘투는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점입니다. 참고하세요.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에요. 투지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바이오주 많이 사죠. 로봇주 많이 사고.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는 어, 지금, 지금은 좀 조정받았네. 제주반도체.
두산테스나도 조금 쉬어가야 될 때가 아닌가 합니다. 보통 이제 차트 볼 때 요런 매물대가 이때가 조정받는 기간이에요. 뭐 조정 안 받고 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 지금 타점 괜찮아. 이런 게 시월 달에 쭉 빠져줬잖아요. 목표가가 저번 달에 만 이천 원 찍고 한번 시세 주고 빠졌네요. 지금은 좀 잡아도 될 가격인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아, 근데 이런 게 보면은 여기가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저항받을 때 이럴 때 조심해야 되긴 해요. 근데 이게 사람이 이게 여기 꼭지를 찍고 이렇게 처박을지 누가 알겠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찍고 가다가 또 올라가잖아요. 이렇게까지 빠져 팔천칠백 원까지 빠질지 누가 알겠어요. 이런 게 바로 주식의 불확실성, 불확실성입니다. 그리고 알 수가 없습니다. 일봉상 백이십일 선까지 뺐으면은 지금 거의 매수할 저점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매수할 수 있는 저점 단계입니다. 네. 네. 그 수급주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코스닥 수급주들.